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밀당의 박찬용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이제 피티를 좀 드리게 되었는데, 어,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그 에듀테크 교육 섹터에서 이제 저희 회사는 이제 인공지능을 이제 어떻게 활용하고 있고 기술로 어떻게 교육을 혁신시키고 있는지를 좀 말씀드리려고 예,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사실 이 그림이랑 문구 보면 이제 학생들은 자신에게 더 도움이 되는 교육보다는 자신의 부모님이 느낄 무게감에, 무게감에 이제 애써 자신의 도움이 될 수 있는 교육을 외면합니다 라고 써 있는데, 사실 요즘 학생들이 생각보다 어, 부모님 소득이나 자기 집값이 얼마 하는지 이런 거를 굉장히 잘 알더라고요. 그래서 뭐 과외, 뭐 아니면 더 비싼 학원 이런 것도 자기가 이제 좀 받고 싶은 교육이지만 가정 형편에 맞게 부모님에게 요청을 해가지고 적당한 교육을 이제 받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이러한 문제를 좀 해결하기 위해서 예, 저희는 서비스를 만들고 또 회사를 발전시켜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가 가지고 있는 비전은 질 높은 교육 기회의 평등인데요. 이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목표가 단지 이제 저희 회사만의 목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많은 에듀테크 회사들은 비슷한 비전과 목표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이런 흐름은 한 이천십 년도부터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천십 년도에 어댑티브 러닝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Globally 되게 이제 많이 사용되던 단어인데요. 이 단어가 이제 나올 때는 이제 에이아이라는 단어는 그때 없었습니다. 그때는 이제 빅데이터라는 단어가 있었고요. 근데 이제 이런 단어가 나오게 된 이후에는 사실 이천 년대 한 중반 정도부터 온라인 교육이 활성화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데이터 하시는 분들이 생각을 좀 해본 거죠. 어, 온라인으로 사람들이 학습을 하기 시작하면 여기서 데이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맞춤형 학습을 해준다면 그 과외라는 영역에 예, 그런 개인화된 서비스들을 기술로서 대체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다면 과외는 되게 비싼 서비스인데 이 과외라는 서비스를 굉장히 저렴하게 예, 모두에게 평등하게 제공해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꿈을 가진 서비스들이 대부분 다 어댑티브 러닝 서비스입니다. 근데 혹시 지금 머릿속에 기억이 나는 돈을 굉장히 많이 벌고 있는 어댑티브 러닝 회사가 떠오르시는 회사가 아마 아무도 없으실 거예요. 이천십 년도부터 이런 흐름이 있었으니까 어떻게 보면 한 십 년, 십이 년 동안 엄청나게 많은 회사들이 대규모 투자를 받고 이런 부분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결국 어떤 회사도 이 문제를 풀지 못한 거거든요. 십 년에서 안 되면 이게 정말 안 되는 걸 수도 있는데요.
저희 회사도 사실 이러한 어려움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겪었던 왜 어댑티브 러닝 회사들이 성공할 수 없었는지를 분석을 해보면요. 결국은 이 교육 서비스는 몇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어, 교육 서비스는 사실 혼자서 스스로 지속하기 되게 어렵습니다. 어떻게 보면 운동이랑 비슷한데요. 누가 옆에서 도와주지 않으면 부모님 옆에, 부모님 옆에서 계속 쫀다든지 아니면 학원 선생님, 과외 선생님이 옆에서 강하게 푸시하지 않으면 스스로 좀 공부하기가 어렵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또 구매 관점에서 놓고 보면 음, 굉장히 독특한 특징을 가집니다. 예를 들면 어, 일반 소비재를 놓고 보면 어, A라는 상품이 백만 원이고 백의 효율을 가지고 있고 B라는 상품이 오십만 원이고 구십의 효율을 가지고 있다면 일반 소비자 관점에서는 B라는 상품이 더 잘 팔릴 겁니다. 하지만 교육 서비스의 소비 패턴은 음, 자기가 쓸 수 있는 교육비 안에서는 가장 좋은 걸 고르려고 합니다. 그래서 교육 서비스에서 내가 백만 원을 투자하겠다라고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A를 고르게 되는 거죠. 여기서 이제 생각해야 될 포인트가 바로 나오는 건데요. 음, 어댑티브 러닝이 결국 데이터를 기반으로 맞춤형 학습을 해주겠다는 건데, 그 얘기를 돌려서 얘기하면 데이터가 없으면 깡통이라는 얘기입니다. 아무리 이 서비스가 저렴한다 할지라도 자신의 자녀를 아직 학습되지 않은 예, 그런 에이아이에게 맡길 부모는 거의 없고요. 또 설령 맡겼다 할지라도 단순 온라인 학습만으로는 학습을 지속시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결국은 보시면 사람이 직접 관리를 해주지 않으면 학습 동기가 저하되고, 학습 동기가 저하되면 결국은 데이터가 부족해지고, 데이터가 부족해지면 당연히 이제 개인화가 안 되기 때문에 안 좋은 학습 성과가 나오고, 이 악순환 고리를 어떠한 회사도 풀지 못했던 겁니다. 저희 회사도 사실은 이 부분에서는 이제 비슷한 이제 길을 거의 한 오, 육 년 정도를 갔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 밀당이라는 서비스는 이천십삼 년도에 처음 런칭을 했는데 한 이천십칠 년 상반기까지도 저희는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저희가 관심을 가진 건 온라인 교육 시장이랑 오프라인 교육 시장의 차이는 뭐지? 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봤어요. 결국 두 시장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차이는 온라인 시장에는 관리 선생님이나 선생님이라는 역할이 없더라고요. 그냥 강사만 인터넷 강의 형태로 존재하고 있었고, 오프라인에서는 과외 선생님이, 학원 선생님이, 학교 선생님이 직접 학생들을 이제 관리해줬던 거죠.
결국은 공부를 지속하게 하는 건 결국 사람이다. 사람이 직접 관리를 해줘야 이 공부를 지속할 수 있게 만들 수 있다 라고 저희는 이제 생각을 했고, 그리고 나서 이제 교육시장을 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교육시장에서 거의 대부분은 다 오프라인 학원 과외 시장이었습니다. 교육시장이 한 십오조 정도 되는데요. 이 중에서 구십이 퍼센트가 이제 오프라인 학원 과외 시장, 그러니까 관리 선생님이 관리를 해주는 선생님이 있는 마켓이고요. 온라인은 전체 시장의 삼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딱 깨달은 게, 결국은 공부를 시키려면, 그리고 저 오프라인 시장을 대체를 하고 또 데이터를 제대로 얻으려면 사람이 여기에 들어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분석을 해본 게, 어, 그렇다면 사람이 들어가서 가장 좋은 퍼포먼스를 내는 교육 서비스가 뭐지? 라고 보니까 과외라는 서비스였어요. 그래서 과외라는 서비스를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이게 어떻게 이루어질까 분석을 해봤는데, 뭐 사실 과외가 별게 없잖아요. 사실 영어 과외만 놓고 보면 가면은 처음에 선생님이 단어 시험 보고, 그다음 뭐 정해진 교재로 이제 강의해주고, 강의하고 나서 이제 학생들한테 문제를 풀린다든지 해석을 시키면 그 부분을 이제 관찰하고 있다가 질문을 한다든지 막히는 부분들을 답변을 해주는 게 일반적인 과외 프로세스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되게 재밌는 점은 과외가 되게 비싼 서비스인데 모니터링이 전체 시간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한다는 점, 점이었어요. 어떻게 보면 과외가 되게 비싼데 단순히 관찰하는데 전체 시간의 사십 퍼센트가 쓰인다고 하면 뭔가 좀 아깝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이 모니터링은 굉장히 중요한 두 가지 가치를 갖습니다. 첫 번째로는 학생의 공부를 강제합니다. 요즘 학생들이 사실 책상에 앉아서 삼십 분 이상을 잘 못 있는데 어찌 됐건 선생님이 앞에 앉아서 지켜봐주면 그 시간만큼, 과외 시간만큼은 애들이 공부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공부를 아주 잘하는 이상한 학생들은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 이제 즐거워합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공부를 어려워하는 학생들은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 사실 책을 덮고 학습을 포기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과외 선생님은 그 문제를 그 자리에서 바로 즉시 해결해 주기 때문에 공부를 지속시킨다는 또 다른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첫 번째, 학생의 공부를 강제한다는 점, 두 번째, 학생의 질문을 즉시 해결해 준다는 점, 이렇게 두 가지가 이 모니터링이 주고 있는, 그리고 과외만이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강점인 거죠. 저희 밀당 서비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자체적으로 개발한 Real-Time Learning Analytics라는 엔진이 이 모니터링 부분, 사람이 직접 보고 있는 부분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강의는 역시 대학생 과외 선생님보단 일 타 강사의 인강이 훨씬 더 퀄리티가 우수하죠. 저희는 일 타 강사의 인강과 자체적으로 개발한 액티비티 시스템을 통해서 이 강의 부분을 대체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기술이 선생님의 업무의 약 구십 퍼센트 정도를 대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강의 컨텐츠 제작 학습 관리가 기존 학원 강사가 혼자 하던 일을 각각 예, 전문화된 분야, 전문화된 분들로 이제 분업화해서 예, 일을 하고 있는 그런 구조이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 뒤에 좀 더 설명드릴 텐데 이제 real-time learning analytics라는 게 결국 모니터링, 학생이 지금 제대로 공부를 하고 있는지, 학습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어떤 컨텐츠에서 뭐가 취약한지들을 실시간으로 분석해주고 여기서 나온 데이터를 기반으로 에이아이를 활용해가지고 recommendation을 해주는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요거는 이제 좀 이제 저희가 그래서 저희 서비스의 특징은 과외 같은 경우는 주 이 회 정도 관리를 해주고 있는데 저희는 하루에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씩 저희의 온택트 선생님과 real-time learning analytics라는 엔진 그리고 에이아이의 도움을 통해서 주 사 회 하루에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씩 학습하는 전체 시간을 예, 관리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사실 이제 여러 가지 기술적인 요소가 서비스에 이제 굉장히 많이 이제 사용되고 있는데요. 이제 조금 더 기술적인 얘기로 좀 딥하게 들어가면 크게 이제 데이터에는 두 가지 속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이제 정형 데이터, 또 다른 속성은 이제 비정형 데이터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정형 데이터는 뭐 아시다시피 이제 어떻게 수로 이제 명확하게 표현될 수 있는 그런 데이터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비정형 데이터는 뭐 영상, 이미지, 텍스트 같은 이제 바로 수로 표현될 수 없는 그런 데이터들을 이제 비정형 데이터라고 이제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또 하나 이제 설명드리기 앞서 말씀드려야 될 것은 에듀테크 서비스, 그러니까 결국 교육 온라인 교육 서비스를 만든다고 했을 때 기본적으로 두 가지 기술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이제 씨엠에스라는 건데요. 이 씨엠에스는 Content Management System이라고 해서 결국 온라인으로 예, 교육을 한다고 했을 때 그렇다면 컨텐츠가 온라인상에 존재해야 되는데요. 그걸 그렇게 존재하게 하는 저작 툴이나 저장 방식, 저장 도구들을 이제 씨엠에스라고 얘기하고요. 엘엠에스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해서 올라간 컨텐츠를 학습하게 하는 시스템을 엘엠에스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건 조금 더 이제 기술에 대한 얘기를 하면 이 씨엠에스를 놓고 봤을 때 씨엠에스를 통해서 저장되는 데이터가 비정형이냐 정형이냐로 사실 서비스들을 나눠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익히 알고 있는 일반적인 인강 회사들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데이터를 주로 비정형으로 저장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동영상 강의라는 건 대표적으로 이제 비정형 데이터이고요. 물론 이제 객관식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번호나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일부 정형성을 띠지만 그 문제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여러 가지 특징들은 대부분 다 비정형 데이터, 주로 이미지 혹은 일반적인 텍스트로 저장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굉장히 유명한 엘엠에스 서비스인 구글 클래스 같은 경우도 주로 구글 Docs나 구글 피피티 혹은 구글 이제 설문 등을 이용해서 컨텐츠를 배포하기 때문에 전형적인 비정형 데이터로 예, 씨엠에스가 구축되어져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에듀테크 스타트업들은 이 씨엠에스를 굉장히 이제 정형성을 가지는 그런 예, 방향으로 이제 진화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 밀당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거죠. 지금 보이시는 지문이 이제 대표적인 예, 그냥 일반적인 영어 수능 지문이라고 놓고 보면, 일반적으로 이 데이터를 저장한다고 했을 때는 일반적인 이러닝 회사에서는 이제 이게 저장이 되어져 있으면 만약에 학생이 삼십삼 번 문제 오 번의 답을 이제 골랐을 때 취득할 수 있는 정보는 뭐 오 번에 삼십삼 번의 정답이 삼 번인데 이 학생은 오 번을 골랐고 평균적인 정답률은 몇 프로고 주로 고른 오답은 뭐고 뭐 푸는데 몇 분이 걸렸다. 뭐 이제 이 정도 데이터를 얻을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저희는 이제 이 컨텐츠를 정형화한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 저희 같은 경우는 여기 조금 작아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저희가 이렇게 지문을 넣으면 이제 자연어 처리 기술을 활용해서 단어들을 다 토큰화를 하고 어떤 syntax 구조가 사용됐는지, 원형이 무엇인지 이런 부분들을 이제 자동으로 분석을 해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이 문장에 포함되어지는 문법이나 끊어읽기 요소들은 또 저희가 사람이 직접 수동으로 태그를 다는 일들도 같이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건 이러한 형식으로 씨엠에스에 정형적으로 데이터가 저장되었을 때 할 수 있는 일은 학습자가 해당 지문을 공부했을 경우에 어떤 단어를 읽어봤는지, 또 어떤 단어를 몰라서 눌러보게 되었는지, 어떤 syntax 구조를 몇 번 읽어봤는지, 어떤 문법을 알고 어떤 문법을 모르는지를 정형화된 데이터로 예, analytics가 판단할 수 있게 되고요. 또한 이렇게 정형 데이터를 기반으로 다양한 학습 액티비티들을 일부는 자동, 또 일부는 반자동으로 생성시킬 수 있는 그런 컨텐츠 생산 차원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인 요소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뒤에 한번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이러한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학생들이 어떤 지식을 알고 어떤 지식을 모르는지에 대한 분석 역시도 에이아이의 도움을 통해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씨엠에스를 통해서 데이터를 정형적으로 저장하면 저장할수록 이 learning analytics라는 부분에서 더 양질의 데이터, 실제로 학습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데이터들을 생산해낼 수 있고요. 이 learning analytics가 있어야지만 컨텐츠 recommendation 모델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씨엠에스에 대한 모델이라면 엘엠에스에 대해서도 저희는 좀 더 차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부분 여태까지 굉장히 많은 국내에 있는 에듀테크 회사들은 엘엠에스에서 사람이 들어가는 모델이 아니었어요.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잖아요. 굉장히 많은 어댑티브 러닝 회사들이 어려웠던 이유는 사람이 들어가 있지 않은 only 온라인 교육이었기 때문에 학생들이 학습을 지속할 수 없고, 학습을 지속하지 않는다고 했을 때 의미 있는 데이터를 많이 확보할 수 없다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저희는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엘엠에스를 구축함으로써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양질의 데이터를 얻을 수 있는 기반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교수자가 들어갈 수 있는 엘엠에스를 저희는 구축을 했고요. 이를 통해서 그럼 결국 구글 클래스와 밀당의 차이는 뭐냐를 말씀드리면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 스터디 액티비티나 여러 가지 모듈들을 다 유튜브나 피디에프로 제공한다고 했을 때 구글 클래스를 통해서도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랬을 때 저희는 한 명의 선생님이 하루에 한 오십 명 정도의 학생을 관리한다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 서비스를 구글 클래스의 일반적인 엘엠에스로 진행한다고 했을 땐 예, 하루에 많아야 한 열에서 한 열두 명 정도밖에 동일한 퀄리티로 관리를 할 수 없습니다. 결국 이제 비즈니스 모델에서 이제 비엠이 나오지 않는 그런 문제들이 이제 좀 생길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아까 이제 컨텐츠 recommendation 모델 좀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은 이제 학습 경로를 최적으로 알려주기 위해서는 이제 그런 컨텐츠 recommendation 모델을 잘 만들어야 되는데 이러한 부분들은 이제 밀당이 굉장히 많이 강점으로 가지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사실 기존의 이제 인강회사나 오프라인 학원 같은 경우는 강사의 경험 기반으로 컨텐츠를 만들어 왔다면 저희 밀당은 굉장히 data driven하게 컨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의 축적부터 기존에는 이제 경험이라는 단어로 포장돼서 강사의 머릿속에 쌓이고 있었다면 저희 밀당은 당연히 회사 디비에 이제 데이터들이 쌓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학습자의 상태 파악이 훨씬 더 예, 구체적이고 객관적입니다. 학원 선생님들이 이런 말 되게 많이 할 수 있어요. 이 학생은 단어는 좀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문법은 너무 모르네. 그런데 조금 많이 안다는 건 뭐고 너무 모른다는 건 뭘까요? 굉장히 주관적이고 추상적인 단어인데요. 저희 밀당은 이 부분을 명확하게 파악합니다. 수능을 만점 맞기 위해서 알아야 될 단어는 약 이만 개인데 이 학생은 만 천이백칠십일 개의 단어를 알고 있네. 어, 그런데 문법은 이백오십 개의 포인트가 있는데 왜 사십칠 개밖에 모르지? 이렇게 굉장히 구체적으로 학습자의 상태를 파악할 수 있고요. 이걸 통해서 당연히 좀 더 최적화된 학습 경로를 제공해 줄 수 있고, 더해서 컨텐츠를 생산하는 관점에서도 저희가 생산하는 컨텐츠들이 학습자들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있는지를 트래킹함으로써 예, 굉장히 컨텐츠 발전을 수치적으로 검증된 방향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 얘기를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저희는 이걸 이제 날리지 벡터라고 얘기하는데요. 날리지 벡터의 저희 내부적인 정의는 예, 학습을 나눌 수 있는 최소 단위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 같습니다. 일단 영어만 놓고 말씀드리면 단어 하나도 날리지 벡터일 수 있고요. 문법 역시도 날리지 벡터인데 예를 들면 to부정사라고 하면 너무 크잖아요. 이걸 좀 더 줄이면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여기서 더 줄이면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의 보어 자리, 거기서 더 줄이면 보어 자리를 어떻게 해석하는지, 보어 자리의 용법이 뭔지에 대한 이해, 문법 문제가 어떤 게 나올 수 있는지, 이렇게 굉장히 구체적이고 세분화할 수 있을 때까지 세분화한 요소를 날리지 벡터라고 했을 때 학습자의 현재 학습 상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AI 기술들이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이고, 이걸 추론하는데 학습자의 현재의 상태를 파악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여기에 더해서 저희가 제공하는 컨텐츠 세트들이 어떤 날리지 벡터들을 포함하고 있는지도 당연히 숫자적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두 개 더했을 경우에는 이 학생이 기대가 될 수 있는 예, 학생의 날리지 벡터를 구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방법론을 통해서 예, 이 학습자의 현재 실제의 예, 이 날리지 벡터 값들을 추론해낼 수 있습니다. 결국 이 추론 값을 그 S 기대값, S 기대 벡터에서 결국 S 실제 벡터를 뺀다는 얘기는 결국 이 숫자가 남아있다고 하면 이 부분을 컨텐츠를 통해서 가르쳤는데 이 학생이 이제 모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추가 컨텐츠를 제공해야 되는 부분이 당연히 생기고요. 굉장히 수월하게. 또 추가로 컨텐츠 생산하는 관점에서도 예, 이 부분에서 이제 예를 들면 뭐 백 명의 학생 혹은 천 명의 학생에게 이 컨텐츠를 줬는데 계속 절반 이상이 일이 남아져 있다고 하면 해당 컨텐츠의 해당 부분을 새롭게 만들어야 되는 그런 과제를 저희가 주면서 끊임없이 컨텐츠를 발전시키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좀 이제 개략적으로 좀 이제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마지막으로 요 장표 하나가 저희가 이제 기술적으로 굉장히 여러 부분들의 아주 작은 AI 요소 기술들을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뭐냐면 저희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그 강의, 그 다음에 컨텐츠, 학습 관리를 각각 전문화된 사람들이 진행하고 있는데, 이 얘기는 돌려 얘기하면 그 혼자 하던 일, 학원 선생님이 혼자 하던 일의 맥락이 세 그룹에게 찢어 있다는 부분입니다. 사실 이게 작아서 잘 안 보이지만 제일 위에서부터 밑에까지가 저희가 판매를 시작하는 단계에서 첫 번째 컨텐츠가 나가기까지의 이제 논리적인 맵인데요. 이 부분에서의 맥락 공유들을 이제 다양한 여러 가지 요소 기술들을 통해서 자동화하고 있는 단계로 좀 받아들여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오늘 준비해온 내용이고요. 예, 짧게 한 이십 분 정도 말씀드렸는데 예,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